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제가 또 어김없이 제네시스 DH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제 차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주인이 많이 바뀐 차량하고 주인이 1인 신조 차량하고는 이제 가격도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차량 컨디션이 많이 틀릴 수가 있다. 이렇게 또 서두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1인 신조 무사고 제네시스 DH 차량입니다. 네, 본 차량은 2014년 7월 2월 24일 날 최초 등록한 3300cc죠. 3342cc 282마력 5기통 차량이고요. 네, 평균 연비는 9.4km라고 찍혀 있습니다. 네, 대형차일수록 이제 고속주행에서는 이제 연비가 상당히 좀 잘 나올 수가 있고요. 이제 단거리에서는 조금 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제가 차를 가져오면서 이 차량은 또 자동차 검사를 또 다 받았고요. 네, 컨디션은 최상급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격도 제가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할 건데, 내부적으로 이제 데미지를 먹은 차량하고는 가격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차량은 차량 컨디션도 좋지만 무사고 판단을 받은 차량이에요. 네, 단순 소리는 있습니다. 껍데기는 있는데 그건 제가 조금 이따 네, 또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고요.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갑니다. 네, 제네시스 DH 차량은 지금 잔존하는 그 에쿠스 차량보다도 인기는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고요. 네, 에쿠스는 이제 신형은 조금 같은 연식 동급이라도 가격 차이가 제네시스 DH보다는 좀 밀린다. 이렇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어요. 저도 이 차량을 개인차로 소유한 적이 있었는데 내구성 하나는 국내 대형 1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 안개등, 라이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형광등 불빛 때문에 조금 빛반사 되는 점 이해를 바라고요.
네, 앞바퀴 휠부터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휠은 이제 테두리에 스크래치가 조금 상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는 상당히 좋습니다. 한 70% 정도 잔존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쭉쭉쭉 보도록 할게요. 네, 뒷바퀴입니다. 뒷바퀴 휠도 테두리가 있고, 테두리에 이제 스크래치가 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가운데 쪽은 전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정도 잔존해 있다고 언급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후면부로 살짝 이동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제네시스 DH 같은 경우는 330이 있고 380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380이 더 이제 신차 가격은 비싸지만 330이 더 인기는 좋네요. 네, 후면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윈 머플러, 후방 카메라 순정이죠. <clears throat> 순정 유지하고 있고, 후방 센서도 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쭉쭉쭉 보도록 하고요. 네, 조수석 뒷바퀴 휠, 네, 스크래치 테두리에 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네, 지금 한 60% 정도 잔존해 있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겠네요. 쭉쭉쭉 보도록 하고요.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천장도 깨끗하죠. 네, 앞유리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앞바퀴입니다. 네, 조수석 앞바퀴도 테두리에 기스가 조금 상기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네, 타이어 트레드는 앞바퀴는 한 70% 정도 잔존해 있다라고 말씀을 <clears throat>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 DH를 이제 구매 예정이시라면 가격도 가격이지만 차량 성능을 꼭 비교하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차량에 탑승해서 이 차량의 내부 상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해서 엔진 가동을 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RPM 게이지, 온도 게이지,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적산거리는 18만 5천 킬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는 제가 안전벨트를 안 맸기 때문이에요. 네, 영상을 찍느라고 안전벨트를 착용을 하면 이렇게 불이 꺼지겠죠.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안전벨트를 이제 착용을 하시고 항상 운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풍부하게 이제 리모컨은 되어 있죠. 크루즈 버튼, 책자 버튼, 캔슬, 컷을 옮기는 버튼이고요. 예, 볼륨 버튼, 뭐 전화 버튼, 모드 버튼, 이렇게 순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순정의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네, 깨끗하게 되어 있죠. 네, 메뉴부터 이렇게 뭐 라디오, DMB, 현 위치, 내비 메뉴 이렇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터치 방식입니다. 네, 엔진 스타트 버튼 이렇게, 그리고 공조기, 아날로그 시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영상 굉장히 선명도 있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직각 주차, 이렇게 컷을 또 이렇게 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는 이제 네, 파킹을 놓고요. 네, 하단부는 이제 오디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보시면 12V 단자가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USB aux 단자. 네, 제일 중요한 거 변속기인데요. 변속을 할 때 차량에 튕김이 있으면 안 돼요. 이 차량은 변속을 할 때 거의 느낌이 없습니다. 네, 차량이 이제 탕탕 튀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변속기가 조금 안 좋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파킹 센서 버튼, 예, 핸들 열선이죠. 겨울에 꼭 필요한 기능이 아닌가 싶습니다. 컵 홀더 되어 있고요. 네, 문을 열면 주유구 버튼, 트렁크는 제가 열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트림 <clears throat> 상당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창문 컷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전동 사이드 미러 잘 열리고 잘 접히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는 이 하단부 쪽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도 이제 제네시스 DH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로 이제 수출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기술력 때문에 DH 같은 경우는 조금 해외에서 못 가져가고 BH를 좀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제 DH도 이제 스물스물 해외로 진출하기 시작했어요.
그만큼 이제 제네시스 라인은 뭐 내구성이 뭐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뭐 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이고요. 국내 그리고 미국에서도 엄청나게 또 판매가 많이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가 되어 있죠. 뒤쪽에는 통풍 시트는 없어요. 조수석, 운전석, 프론트 의자도 작동을 할 수가 있고, 락 버튼, 볼륨 버튼, 오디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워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커서 옮기는 버튼이죠. 네, 뒷좌석에서도 다 컨트롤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시겠습니다. 네, 트렁크를 제가 열어놨죠. 그냥 열면 되는 거예요. 네, 한번 열어봤습니다. 네, 대형차인 만큼 골프백 한 3개 정도는 무난하게 또 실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굉장히 큰 모습 볼 수가 있어요. 네, 또 뒷좌석이에요. 조수석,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그리고 발차기 자국 거의 없고요. 네, 시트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도어 트림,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 대시보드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글로우 박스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글로우 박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동차 종합검사 이제 결과표인데요. 이거는 요번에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차량을 판매할 때 같이 동봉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자동차 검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까다롭고 타이트하게 잘 되어 있는데, 검사를 빠꾸 맞으면 안 됩니다. 네, 완벽하게 검사도 통과가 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다 문을 열어놨는데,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영상 이어갑니다. 네, 자동차 성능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차량은 침수나 화재, 렌트, 영업용 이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적산거리 잘 찍혀있는 모습이고요. 우리가 지금 적산거리는 차량이 태어나서부터 1년에 15,000km에서 2만 km가 적정 키로수라고 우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주 5일제다 뭐 해서, 네, 키로수가 이제 예전보다는 조금 많이 타고요. 우리나라 차가 내구성이 그만큼 좋기 때문에, 네, 키로수가 많이 좀 타도 끄떡없는 차량들이 많고요. 중고차 같은 경우는 내구성을 굉장히 많이 따지죠. 네, 이 차량이 얼마큼 탈 수 있는지. 그리고 네, 제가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40만, 50만짜리 키로수도 여러 대 봤기 때문에 그 차량들은 그 정도 키로수를 타면서 어떻게 버텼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만큼 탑니다. 정말로 오래 많이 타시는 분들은 그만큼 많이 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왼쪽에 보시면 네, 휀다 그리고 판금이 하나 있고요. 네, 위쪽은 전혀 교환이 없습니다. 세 번째 사진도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조수석 문짝 하나만 교환이 있어요. 네, 사고는 없음, 그리고 단순 수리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후드를 열고 이 안쪽 같은 경우는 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물로 많이 쏘지 마세요. 네, 물로 많이 쏘지 마시고 약품으로 이제 세척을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문자나 팩스로 자동차 성능 기록부, 네, 자동차 등록증도 이렇게 보내드리니까요. 네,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이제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죠. 네, 제치라는 뜻이에요. 네, 99%가 교환을 하게 되면 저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데미지를 먹었을 때는 무조건 후드를 교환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하나의 팁으로 생각하시고 가격 대비 참 좋은 차량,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